최적의 몰입감을 선사하는 삼십이 인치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백팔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하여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QHD 해상도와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커브드 디자인이 시야를 넓혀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게이밍에 특화된 다양한 모드와 블랙 이퀄라이저, input lag 감소, G-Sync 호환 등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어 게임의 승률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크기가 적당해 설치도 간편하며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화질, 부드러움, 화면 크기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결점 없는 무결점 제품으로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